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다 했다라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어저께 엔비디아 CEO가 얘기 발언으로 인해서 SK하이닉스는 이렇게 한번 눌린 반면에 삼성전자의 수급이 엄청 몰렸었죠. 그런데 또 이렇게 갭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삼성전자가 올랐다라는 거, 그리고 수급이 미쳤습니다. 수급이 지금 외국인이 어제보다도 더 많이 샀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정말 좋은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고요. 내일이 궁금하네요. 내일 8만 전자를 터치는 할 것 같은데 이거를 넘어설지 안 넘어설지는 좀 봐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런 차트 흐름으로 보면은요, 당장 내일은 아니더라도 내일일 수도 있고 내일 아니더라도 저 개인적으로는 이 85,000원 이 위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확률이 꽤 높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SK하이닉스도 역시나 지금 다시 한번 눌렸지만 신고가 패턴으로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마도 개인들이 오늘 다 털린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개인들이 다 팔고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이 이렇게 다 샀다라는 거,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신고가 패턴으로 갈 확률이 꽤 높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상대적으로 지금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는 이렇게 강한 상승률이 나왔지만 그 외에 다른 종목들은 생각보다 약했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테크윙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좀 드렸었죠. 지금 테크윙은 제가 3배 수익을 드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 영상에서 저는 5만원까지 갈 확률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5만원 가지 않을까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서 어떻게 말씀드렸나 3월 16일에 한번 보겠습니다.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물론 얘가 3만원 터치했기 때문에 한번 누를 수도 있어요. 눌렀다 갈 수도 있습니다. 저는 더 갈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여러분들 테크윙은 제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린 종목입니다. 테크윙 자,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지금 수익을 많이 드린 종목이고요. 지금 뭐 단계별로 여기서 다 잡아드렸고, 여기서도 잡아드렸고, 여기서도 세력 안 빠졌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3만원 터치했기 때문에 한번 눌렀다 간다라 그랬죠. 한번 눌림목이 11선 여기 터치를 하고, 지금 얘는 계속 11선 이렇게 터치하고 가거든요. 11선 터치하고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는 거. 내일 한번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쏘는 양봉이 나올 확률도 꽤 있지 않을까. 저 단타 단기 잘 하시는 분들은요, 내일 테크윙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아이엠티 요것도 좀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여기 어딘가에서 분석을 해드린 것 같은데요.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다시 올라섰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하다가 한번 위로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지금 61선 지지 지지 이런 것들이 보이죠. 61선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한번 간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아이엠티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오늘은 쏘지를 않는데 쏠 것 같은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제가 말씀드렸죠. 에이치피에스피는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가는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제가 피에스케이홀딩스도 요거 분석해드렸죠. 요거 피에스케이홀딩스 저는 몇 번 분석해드렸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렇게 잡아드려서 이렇게 가는데 오늘 한번 이렇게 눌렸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내일 아마도 이렇게 한번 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내일 피에스케이홀딩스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기관이 계속 사고 있다. 여기까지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 얘도 지금 보면은 여기에서 한번 여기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얘 한번 이렇게 눌렸다가 하루 이틀 눌렸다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외국인이 이렇게 들어오는 흐름이 나오면은 개인은 이제 팔고 쌍끌이 매수가 나오는 그런 흐름이 나오면서 한번 쏘지 않을까. 요거는 당장 내일보다는 월요일 날 쏠 확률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도요, 지금 똑같습니다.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이렇게 돌리고 있거든요. 얘도 내일 한번 이렇게 한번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만약에 여기서 요러다가 가면은요, 얘 신고가 패턴으로 갈 확률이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도 내일 좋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오테크닉스 얘도 지금 뭔가 좋아 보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러다가 한번 이렇게 위로 쏘는 흐름 나온다. 얘 61선 지지하는 게 보이죠? 61선 타고 이렇게 가는 흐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일 여기 반도체 관련주들 한번 관심 가져 보시고요. 아마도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도 좋은 흐름이 나올 확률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저는 바이오를 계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바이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차트 흐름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금 요 각도도 가파르고요. 여기 내려갔다가 지금 개미털기하고 한번 다시 올라왔거든요. 요러다가 한번 요렇게 90만원 가는 흐름이 나오고요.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저는 요번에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했다가 다시 한번 100만원을 터치하고 또 눌렸다가 100만원을 뚫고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요거 한번 관심 가져 보시기 바랍니다. 억 단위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100만원 넘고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지금 그리고 SK바이오팜 다 해드렸고, HLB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죠. 지금 여기에서 말씀드렸고, 여기서도 말씀드렸고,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간다 계속 말씀드렸고, 여기서도 더 간다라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얼마 전에요. 그래서 HLB도 지금 이렇게 가는데 신고가 패턴으로 가고 있고요. 지금 얘도 개인만 팔고 있습니다. 개인만. 요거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세게 쏠 확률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HLB, 그리고 HLB 제약, 지금 얘도 지금 저는 HLB 제약 계속 같이 잡아드렸고, HLB 하고요. 여기에서 잡아드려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 나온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렇게 쏘고 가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얘도 개인만 팔았습니다. 개인. 기관은 별로 안 들어왔고 외국인인데 요거 한 번 더 쏘는 흐름 나오고요. 대신 여러분들 여기를 잘 보세요. 얘네들은 하루만 해도 이렇게 수익 나오고 바로 이렇게 매도하는 경우도 꽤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고요. 정말 scalping 단타 하시는 분들의 영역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신고가 패턴입니다. 신고가 패턴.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HLB랑 HLB 제약들을 좋아 보이고요. 알테오젠이 좀 쉬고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알테오젠 이렇게 하다가 요 언저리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요. 제가 여기 딱 거드렸죠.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제 개인적으로 21선 근처에서 한번 이렇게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지금 외국인이 또 사기 시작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메지온이나 얘도 저는 메지온 여기 이제는 4만원 이탈, 4만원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인데요. 지금 저는 그냥 중장기적으로 요 561선만 이탈하지 않으면요, 얘는 언제든지 한번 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메지온 괜찮게 보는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앱클론 여기에서 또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수익 드렸고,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 말씀드렸는데 또 수익이네요. 이렇게 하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있는 종목들 다 분석해드렸죠. 한미약품, 레고캠바이오, 한올바이오파마, 에이비엘바이오, 삼천당제약, 이런 것들 다 분석해드렸거든요. 지금 다 수익 중이고요. 얘네들 다 한번 관심 가져보세요. 저는 다 좋아 보인다. 에이비엘바이오도 이런데 매수 타점 자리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한올바이오파마도 여기에서 지금 이러다가 한번 갈 수 있고요. 지금 얘는 여기만 깨지 않으면 된다. 이렇게 딱 갈 수도 있다 라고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아무튼 레고캠바이오도 여기에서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네요. 여기에서 지지. 이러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고요. 저는 요런 자리는 그냥 분할 매수 자리다. 여기 6만원을 다시 깨지는 않을 것 같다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여기 바이오 관련주들 관심 깊게 보시고요. 제가 오늘은 새로운 종목 하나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지노믹트리고요. 지금 이렇게 한번, 요거는 분석해 드렸네요. 지노믹트리 요거 여기에서 수익 드린 종목이고, 여기에서도 수익 드린 종목이고, 지금 여기에서 분석해 드렸죠. 그래서 또 수익 중인데 얘 한번 이렇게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요거 지노믹트리 지금 저는 여기에서 또 분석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날 이렇게 쐈죠.
지금 좋아 보이는 종목 에이프릴바이오, 요것도 지금 신고가 패턴으로 갈 확률이 높거든요. 저는 에이프릴바이오 여기에서 잡아드렸거든요. 여기에서 요 삼각수렴 하고 있다. 지금 엑스게이트 수익 드리고 나서 요거 엑스게이트에서 여기 삼각수렴이고 지금 요렇게 쏜다 라고 해서 분석해드려서 수익 드렸는데, 바로 그 다음에 요게 보이길래 똑같이 요거 요렇게 삼각수렴이다 요렇게 해가지고 수익 드렸던 종목이죠. 근데 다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여기를 보지를 못했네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서 흐름이 세력이 안 빠진 것 같습니다. 세력이 안 빠졌고요. 혹시라도 얘는 지금 여기 14,000원 여기 박스권 잃었던 데 있죠? 여기만 깨지 않으면 얘는 가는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이 갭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단기 대응 잘 하시는 분들만 하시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이런 자리 내려오면 눌림목 타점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에이프릴바이오 저는 괜찮아 보입니다. 외국인이 계속적으로 사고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당장 내일이라도 쓸 수도 있는데 시간에서는 빠졌네요. 이렇게 한번 눌렸다가 내일 음봉 한번 떨어졌다가 5일선을 지키는 이런 흐름이 나오면서, 예를 들면은 여기 11선까지 한번 찍었다가 5일선을 지켜주는 이런 도지 캔들 비슷하게 했다가 조정 나오고 한번 그 다음 주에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에이프릴 바이오요. 요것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요. 에스티팜이 이게 올리고당 핵산인가요? 그거 관련주인데 세계적으로 바이오를 만드는 원료죠. 그 올리고당 핵산의 세계적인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상승 파동이 꽤 가파르게 한번 이렇게 왔었는데요. 지금 눌렸다가 이 상승 파동이 상당히 또 가파릅니다. 그래서 얘는 혹시라도 지금 여기 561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여기에서 개미털기 한번 하다가 위로 가는 흐름이 나올 확률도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렇게 지금 바이오까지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좀 길어지네요. 좀 빠르게 좀 해드리겠습니다. 로봇 관련주, 예, 레인보우로보틱스 저는 여기서 잡아드렸습니다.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여기 아래에서 잡아드렸고요. 아예 저는 여기서부터 말씀을 좀 드린 종목이죠. 그리고 얘는 로봇주는 나중에 이 위에 파동에서 놀 것이다. 여기가 아니라 이 위에 파동에서 놀 것이다 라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렸고, 여기에서 로봇의 대장주는 레인보우라고 저는 이 영상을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여기에서 7월달이죠. 아마 7월달 영상 찾아보시면 있을 겁니다. 6월달인가 7월달 영상 찾아보시면 얘가 대장이라고 저는 로봇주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또 이런 횡보하는 이런 흐름이 나오길래 여러분들 잘 보세요. 제가 이걸 또 왜 잡아드렸냐면요. 요 흐름 내려 찍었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흐름이 제가 여러분들 잡아드린 종목 한미반도체, 저는 여기에서 한번 내렸다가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서 분석해드려서 이렇게 상한가 흐름 이렇게 했죠. 저는 얘 아직도 세력이 안 빠졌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얘 요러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요거랑 차트가 비슷해가지고 비슷한 흐름이 나올 것 같아서 요렇게 분석을 해드렸고요. 예, 내일 상당히 센 흐름 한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타 잘 하시는 분들은 레인보우로보틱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거 지금 로봇주들도요, 지금 보면은 다 쏠려고 준비 중입니다. 얘도 이렇게 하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벌써 저는 여기서부터도 거의 90% 수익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요거 더 갈 것 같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LIG 넥스원 더 갈 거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로봇주들 저는 내일 한번 로봇주들도 움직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볼만한 종목이 자동차 관련주입니다. 현대차가 살았네요. 현대차가 이렇게 한번 밑으로 눌리면 매수 타점인데 기회를 안 주네요. 또 여기 1차 매수밖에 안 되네요. 지금 여기에서 1차 매수, 여기에서는 2차 매수 이런 관점인데, 그 다음에 여기 3차 매수죠. 이런 관점인데 지금 계속 1차 매수 자리밖에 안 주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다. 그래서 얘는 요러다가 지금 차트 흐름이 다시 좋아졌습니다. 다시 요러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얘가 사니까는 내일 볼만한 종목이요.
적어놨는데 코리아 FT, 코리아 FT 요것도 내일 조만간 한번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러다가 한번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간다라 그랬죠. 그래서 얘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서연, 얘도 또 분석해드렸죠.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간다. 예, 이렇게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서연 2화, 서연 2화, 요거 서연 2화도 요렇게 지금 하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마이크론 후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하나마이크론 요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번 분석해 드렸죠. 일단은 크게 보면은요, 요 2만원이란 자리는 깨지 않을 것 같고요. 몇 년간의 이 박스권이었던 자리를 돌파한 자리이기 때문에 2만원은 안 깰 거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전쟁이 나거나 아니면 경제적인 위기 요소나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았는데, 외부 요소가 나오지 않았는데 얘가 2만원을 깬다? 그러면 내부적으로 뭔가 기업에 이상이 생긴 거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시고요. 지금은 요 자리입니다. 여기 박스권이거든요. 지금 이 박스권을 잘 기억을 해 놓으셨다가 이렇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은 일단은 저는 2만원까지 떨어지니까 손절을 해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시고요. 지금 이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이 주식을 갖고 가는데 왜 갖고 가는지, 어떤 이유 때문에 이거를 매수를 했고, 그런 이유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상승 모멘텀인 무엇이 있고, 이런 것들을 다 긍정적인 요소가 무엇이 있는지 이렇게 리스트를 작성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부정적인 게 뭔가 있는 거를 한번 이렇게 리스트를 해보세요. 그러면 전환사채가 나온다. 이것도 100%는 아니지만 부정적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요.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은 8.4% 한 400만 주가 나온대요. 400만 주를 해소를 하려면 지금 평균적으로 지금 한 100만 주, 200만 주 이렇게 거래량이 나오니까 한 며칠이 소요가 될 거예요. 만약에. 그런데 얘네들이 꼭 내려서 판다라는 가정은 없거든요. 올려서 팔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차트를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전환사채가 나와서 부정적인 요소 하나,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시면은 개인들이 좀 많이 사고 있어요. 이게 쌍끌이 매수가 나와야지 얘가 강해지는데, 이 종목은 개인들이 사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종목은 아닌 것 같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수급이 빨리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수급도 별로 좋지 않은 것도 이것도 약간은 부정적인 요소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차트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요, 61선이 이렇게 휘어지다가 다시 옆으로 횡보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21선이 이렇게 하락하다가 다시 우상향을 하면서 61선을 뚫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일이나 다음 주 흐름이 되게 중요합니다. 혹시라도 얘가 이 위에서 놀아주면은 21선이 61선 골든크로스 하면서 조금 위로 올라갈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시고요. 혹시라도 내일이나 모레쯤 다음 주에 이렇게 내려가 버린다. 그렇게 되면은 이 21선이 이렇게 올라가려다가 골든크로스가 안 되고 이렇게 저항을 맞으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흐름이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요 25,000원, 요 23,800원인가요? 여기가 23,800원 정도 되는데 여기를 또 지지력 테스트를 하러 가는 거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요거는 전략을 짜신다라 그러면 혹시라도 이렇게 이탈을 한다 라고 하면은 중기 관점인지 단기 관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전략을 짜는 거죠. 100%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닌데 여기에서 물량을 축소를 잠깐 좀 하고 요 밑에서 다시 물량을 그만큼을 다시 사가지고 단가를 내려버린 다음에 다시 여기에서 지지력 테스트를 하는 그런 여기에서 지지력 테스트를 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이탈하면 손절, 올라오면 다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흐름 나오는 걸로 이렇게 매매 전략을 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간다라면 또 이게 몇 주가 걸립니다. 몇 주. 한 2, 3, 적어도 2, 3주를 했다가 이렇게 올려야 되거든요. 여기처럼 이렇게 추세를 깨버리면은 이렇게 또 다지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2, 3주 이렇게 눌렸다가 다시 추세를 바꾸는 흐름이 나와야 된다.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 기준을 좀 얘 흐름을 잘 관찰을 하신 다음에 내가 어떻게 전략을 짤 건지를 좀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일단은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여기는 같은 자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탈하면 요거는 안 좋다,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요. 만약에 이렇게 했다가 전환사채 물량을 소화를 했는데도 요 위에 있다 라고 하면은 한번 위로 올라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략을 한번 짜보면서 매매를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